뷔페에서 피해야 할 음식 네 가지. 첫째, 초밥과 생선회. 뷔페에서는 주로 홍민어, 녹색치, 틸라피아 같은 생선을 사용하는데요. 이 생선들은 대체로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냉동 제품을 해동해 사용합니다. 특히 홍민어는 과거 발암물질 말라카이트 그린이 검출되어 반입이 금지되었지만 최근 다시 수입되고 있습니다. 또한 틸라피아는 아프리카산 민물고기로 대장균 검출 이슈가 있었던 생선입니다. 심지어 도미라 속여 판매되기도 한다니 섭취를 가급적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디저트류. 대량 납품 디저트에는 품질이 낮은 원재료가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디저트에는 식품 첨가물과 설탕이 과도하게 들어갑니다. 셋째, 장어와 문어. 양념장어는 대부분 수입산 냉동 바다장어를 사용하며 각종 첨가물이 듬뿍 들어가는데요. 문어는 질기고 맛없는 수입산 왕오징어를 문어로 둔갑시킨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 넷째, 튀김류. 대량 조리 환경에서는 오래된 기름을 사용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산패된 기름은 맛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트랜스지방과 발암물질을 더 많이 생성합니다.